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하려고 하냐면 여기 근처에 슬로바키아 국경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한번 걸어서 넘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가보고 안 되면 뭐 숙소 들어와서 발 닦고 잠이나 자야지. 일단 그 국경 근처까지 가려면 어제 탔던 버스를 또 타야 돼요. 그래서 지금 거기로 가고 있고, 저기 또 서있네 버스. 중간에 한번 내려주는 줄 알았는데 내가 생각했던 데서 안 내려주네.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이거 가려면 걸어서 가야 되는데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거 왔으니까 한번 가보자. 이쪽 안으로는 못 들어가게 돼 있네. 이게 도로가 너무 좁아가지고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차 오기 전에 빨리 가야겠다. 씨. 여기가 슬로바키아인 것 같은데? 여기로 넘어가면? 후. 자, 여기를 넘어가면 전 슬로바키아입니다. 아, 이제 슬로바키아하고 여기서부터는 여기 슬로벤스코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국경 넘기가 이렇게 쉬운 거였어? 아무 절차도 없이 그냥 막 지나다니네. 원래 제가 폴란드에 있었으니까 화폐를 즈워티를 썼거든요. 마켓 가서 유로 쓰는지 한번 봐봐야지. 어, 진짜 유로다. Can I use card? Okay, thank you. 제가 그 슬로바키아 사람들이 물 대신 맥주를 먹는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도 술 허세가 쩌는 나라구나 생각했는데 이거 봐. 물을 아끼고 맥주를 마시자? 와, 이 나라는 좀 찐인 것 같은 냄새가 난다. 여기서 하이킹이나 하다 가자 또. 제가 알기로는 이 동유럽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타트라 산맥이 폴란드랑 슬로바키아에 이렇게 걸쳐 있는데 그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 아무튼 대부분이 다 슬로바키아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맛보기로 여기 근처 하이킹 잠깐 해봐야겠다. 오, 저기 나무에 슬로바키아 국기 있네. 원래 저기 폴란드에서 걸을 때는 폴란드 국기가 이렇게 새겨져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람이 없어서 좋다. 여기 바로 옆에 조금만 가도 폴란드 그쪽은 사람 진짜 미어 터지는데 여기는 사람이 없네. 와, 진짜 여기가 하이킹 하기에는 훨씬 좋아. 어우, 차가. 아니, 여기 물이 진짜 맑아요. 진짜 다 보여, 아래가. 야, 여기 진짜 텐트 갖고 왔으면 여기서 바로 백패킹 하고 싶다. 여기서 한번 굴러야겠다. 여기 뭔가 굴러가고 싶어.
와. 아니, 사람 없어서 너무 좋다. 야, 저 산은 또 뭐야? 저 산 풍경이 아주. 저기로 한번 가보고 싶은데? 그러면 가야지. 여기 앉아서 밥이나 먹을까? 일단 또 마침 점심시간이라 여기서 빵 하나만 먹고 가야겠다. 오케이, 초코. 초코 있는 빵으로. 나이스. 와, 너무 좋네. 원래 어제 하이킹 해가지고 오늘은 하이킹 좀 쉬려고 했었는데 뜻밖의 소득이네 이거. 뭐야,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졌어. 다 저기서 나를 구경하는데? 하긴 혼자서 이러고 있으니까 좀 신기할 만 하긴 하다. 다 먹은 쓰레기는 가방으로. 근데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네. 와, 여긴 또 뭐야, 너무 예쁜데? 와인 한 두 병 사와가지고 여기서 텐트 치면, 와, 왜 이번 여행에 텐트를 안 가져왔을까? 오, 여기 뭔가 오두막 같은 게 많이 있네. 숙소인가? 뭐지? 여기 풍경 봐라. 오, 미안 미안. 저거 아직 안 묶여있, 묶여있는 게가 아닌데? 저 못 나오겠지? 조용 조용. 나 거기 안 간다고. 와우, 여기 미쳤네. 와, 여긴 그냥 가정집인가봐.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이 view를 본다고? 자, 인생 성공했다. 저 사람 진짜 인생 성공했어. 야야야, 너 목 나가겠다. 그만 짖어. 타트라 국립공원. 이야. 뭐야, 나 벌써 삼 점 이 킬로미터나 걸어왔어? 근데 여기서부터 못 가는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는데 막아놨네. 엥? 십일월 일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막아놓는다고? 여기도 뭔가 그 제주 오름처럼 휴식기 이런 게 있나? 여기서 남은 빵이나 먹고 가야겠다. 잠깐만, 나 콜라도 있잖아. 아까 잘 샀구만. 야, 진짜 여기 사는 사람은 대박이다, 대박이야. 어, 바람에 고프로가 떨어졌어. 다 먹고 이제 떠납니다. 바람이 점점 많이 부는데? 이제 진짜 가야겠다. 뭐야, 너 왜 이제 안 짖냐? 안 짖으니까 또 서운한데? 이제 나를 무시했지? 그래, 잘 있어라. 너도 참 부럽다, 야. 이 view를 보면서 맨날 사니? 근데 이 길은 사실 하이킹이라기보다는 그냥 트레킹? 계속 이런 평지라서 하이킹 코스는 아닌 것 같고, 아마 하이킹 코스가 저기 넘어서 아까 거기 막아진 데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아무도 안 밟은 눈밭 좀 탐나는데? 그러면 가야지.
뭐야 여기. 오케이, 왔어 왔어. 근데 누가 이미 밟았어. 살짝 아쉽네. 자유다. 아, 역시 이런 눈밭에서 뒹굴어줘야 재밌지. 오, 내 족적. 오, 미끄러워서 내 발로 올라왔네. 어, 추워. 가자. 저분 반팔로 다니시네. 멋있으시다. 여긴 또 뭐야. 와, 씨. 여기를 올라갔다 내려온다고? 저기 위에 한 분 더 있어요. 저기. 와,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간 거야? 나는 뭐 그냥 소꿉장난 하고 온 거였구만. 거의 다 왔다. 근데 문제가 생긴 게 지금 핸드폰 커넥터에 물이 들어갔다고 충전이 안 돼요. 다시 국경 다리로 돌아왔다. 봐보자, 아까 어디까지 갔는지. 제가 봤을 땐 아까 간 데가 어? 여기네. 일 번 여기. 일 번이 어디냐. 와, 진짜 완전 그냥 시작이네, 일 번이. 일 번부터 가야 이 산맥들을 볼 수 있는 건데 못 가서 아쉽긴 하네. 여기 진짜 이뻐요. 다음에 다시 올게. 자, 저는 다시 폴란드로 갑니다. 저는 지금 폴란드입니다, 다시. 와, 진짜 이 한 백 미터 되려나? 백 미터 차이로 슬로바키아 땅이랑 폴란드 땅이랑 나뉘네. 근데 어, 어디로 가냐 이제? 어, 여기 누가 길을 파놨네. 나이스. 이제 다시 즈워티를 씁니다. 유로가 아니라. 아, 구글맵에는 여기라고 나오는데 뭐가 없는데? 다시 아까 저기로 가야 되나? 아씨, 아무리 봐도 아까 거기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일단 다행히 차는 안 오는데, 아, 여기는 왜 인도가 없냐. 아, 근데 다행히 지금 이제 다들 하산할 시간이라서 이쪽으로 가는 차는 별로 없네. 와, 나 말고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니 처음 본다. 드디어 다 왔어. 해가 이제 거의 다 졌네요. 아, 저기서 버스 잡아 타고 가야겠다 이제. 아무튼 오늘 폴란드에서 슬로바키아로 걸어서 국경 넘어갔다가 와봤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